안녕하십니까. 타타타 행복입니다. 금강경을 피면 개경계가 나옵니다. 개경계가 무엇이냐 하면 측천무후가 불교의 깊은 깨달음을 얻고 감탄해서 지은 시조입니다. 무상, 심임심, 미묘법, 백천만겁 난조우, 아금문견 득수지, 원해열의 진실의. 무상, 이 이상 없다. 심심, 깊고도 깊은 미묘법, 백천만겁, 일겁이 천년이라 그러죠. 그러니 백천만겁이 천 곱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백천만겁이 지나도 만나기 어려운 것을 아금문견 득수지. 내가 지금 듣고 수지하니 원해열의 진실의 부처님의 깊은 뜻을 알겠노라. 그렇게 지으신 시입니다. 개법장 진언, 진언이 나옵니다. 옴 아라남 아라다. 옴 아라남 아라다. 옴 아라남 아라다. 나무 금강반야 바라밀경. 이리하여 본론으로 진입하게 됩니다. 금강경은 32장으로 되어 있으며 매 1분마다 제목이 있습니다. 제1의 제목은 법회 인유분입니다. 무슨 이유냐? 법회, 부처님이 법회를 가지신 이유가 어디에 있느냐? 그것을 소명태자가 법회 인유분 제1 이렇게 단락을 지어서 제목을 지은 것입니다. 여시아문 일시에 불이제 사위국 기수국 고독원 여대 비구중 1250인구 이시 세존 식시 착의지발 입사위 대성 걸식 어기성중 차제거리 환지본처 반사울 수위발 세족이 부자이자. 여시아문이라는 것은 내가 이렇게 들었다 그런 뜻입니다. 아난다가 부처님 말씀하시는 것을 들었다, 그것을 여시아문이라고 합니다. 일시는 한때, 부처님이 활동을 하시는 그때를 일시라고 합니다. 부처님께서 사위국의 기수국 고독원이라는 장소에 계실 때 여대 비구중, 비구 비구니, 비구중이라는 것은 스님을 말씀하시죠. 1250인명과 같이 계실 때, 이런 말입니다. 세존께서 식시에 밥 먹을 때가 돼서 착의 지발, 옷을 입으시고 발우를 가지시고 입사위 대성, 사위 대성에 들어가시사 걸식, 참으로 중요한 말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걸식을 하셨습니다. 하루에 한 끼, 오전 10시 정도 되는 시간에 어기성중, 어기성중이라 하면 입사위대성을 말하는 거죠. 사위대성에 들어가셔서 차제거리, 차례차례로 걸식을 하셔. 이게 무슨 뜻이냐? 한 집에 가서만 걸식을 하시는 게 아니라 칠가식이라 하여 못 사는 집, 잘 사는 집 구별을 하지 않고 일곱 집을 걸식을 하러 다니시다가 양이 어느 정도 되면은 돌아오셨습니다. 환지본처, 사위대성으로 돌아오셨다, 그런 말입니다. 반사흘 식사를 하시고 수의발, 발우를 거두시어 세족이 반드시 식사하시고선 맨발로 다니시었기 때문에 발을 깨끗이 씻으시오. 부좌이자 자리를 펴고 앉으셨다. 이 말은 명상을 하는 자세로 앉으셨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제1분의 내용이 여기서 끝나지만 참으로 중요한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첫째 내용이 걸식을 하셨다는 그런 내용. 왕자 출신이 도를 닦으시고 득도하시어 걸식을 하러 집집마다 다니는 것을 상상해 보십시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